Thank you 네. 저작권 걸리겠다.
빤쭈 보인다, 야.
어? 정말? 네, 흰색 반죽. <laughs> 자기계발.
<laughs> 아, 맞아.
테드 토크. 자기계발, 테드 토크, 심리조정, 마인드 help, 조정,
자기계발 힐링. <laughs> 맞아요. 어. 그러면 사이버 펑크 심리
심리, 마인드 컬트, 개발, 테드 토크 특집.
컬트 마인드 헬프 자기계발 특집. 아니, 특집. 넷플릭스에서 이런 거를 원하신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힐링을 관조하는 사람.
아?
<laughs> 약간 정말 자기계발 되려고 자기계발서 보는 사람들 말고.
아, 그거 나지.
저 약간 그러거든요. 저 약간.
자기계발.
<laughs> 그래서
이런 자본주의 같은 걸 믿다니?
<laughs> 그런 거 보고 너무 흥미로운 거예요. 이 사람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막 시크릿 믿어서 저 진짜 시크릿 됐어요. 막 이런 거.
그런 의미에서 시크릿을 추천합니다. 1번. 저희 세대는 알겠지만 저희가 어릴 때 시크릿이 엄청 유행했잖아요. 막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고.
그게 오프라 윈프리라는 엄청 영향력 있는 인물이죠.
어.
그 사람이 오프라 북클럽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 쇼가 지금은 종료됐는데 미국에서 방영을 할 때 시청률 최고를 찍던 시점에 오프라 윈프리라는 사람이 북 클럽을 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책 한 개를 소개했어요. 그래서 오프라 윈프리가 소개하면 무조건 베스트셀러가 되는 게 당연하던 시점이었어요.
아, 진짜? 그래, 그중 하나였구나.
네, 거기서 시크릿 소개했어요.
응.
저도 중학교 때 보고 책을 안 봤어요.
봤잖아요. 완전 교화됐죠?
완전 그래요.
교화돼가지고 시험 전날이었죠.
완전 시험 전날이었어요. 근데 시험 공부를 해야 시험 점수가 잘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에요. 시크릿에서는 좋은 시험 점수가 잘 나올 거라고 머릿속으로 물리화하면 그걸 믿고 물리화하고 계속 생각해.
<laughs> 그런 게 아니에요. 잘 나온다고 생각하고 그걸 믿고.
그런 좋은 시나리오를.
어, 어, 맞아.
시험도 잘 나와서 나는 어떤 기분이고 어떤 머릿속이 되고 집에 오면 누가 간식을 줄 거다.
그걸 믿고.
약간 그런 거를 계속 믿고 머릿속으로 이제 시뮬레이션, 긍정적 시뮬레이션 계속 돌리면 그게 될 거라고 됐어요.
어, 어, 어.
그래서 밤새서 공부를 했으면 시험 점수 잘 나왔을 텐데 밤새서 시크릿을 봤어요.
그게 시크릿의 주제예요. <laughs> 시크릿을 봤죠.
<laughs> 다큐멘터리인가 시크릿 뭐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와서 증언하고 하나 제가 기억에 남는 건 시크릿을 본 지 뭐 이틀 만에 빚이 엄청 많은 사람이었는데 시크릿 본 지 이틀 만에 이게 옛날 얘기니까 지금은 다 인터넷으로 빌지가 오는데 옛날에는 다 우편 미국은 이렇게 생긴 마당에 이렇게 생긴 심즈에 있는 것 같은 거, 그거 우편함 있잖아요.
맞아요. 어, 응, 응, 응. 이렇게. 뭔지 알죠?
시크릿을 믿은 지 3일인가 한 달인가 됐는데 거기에 다 빌지가 아니고 이제 돈을 주겠다는 돈만 왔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laughs> 왜 바로 교화됐죠?
시크릿. 시크릿이야. 내 인생의 비밀 시크릿 말고 뭐 이름 뭐였지 그 사람 작가는 내 인생 시크릿이야. 그래서 사회문화 100점 받을 거야. 그래서 막 시크릿을 막 믿었어요.
그래서 100점 맞았나요?
아닙니다. 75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이때 유행할 때는 저는 또 그때도 엄청 시니컬한 아이였어가지고
제가 자기계발 책 보면은 막
완전 막 그 시크릿에서 그런 빈부격차의 문제를 완전 그런 그 사람들의 개인적인 차원의 문제로 막 돌리고 그 사람들이 빚이 많은 게 그 사람들이 빚이 많은 거에 대한 생각을 해서 빚이 많다는 거예요.
개인적인 문제로. 그러니까 빚이 많은 건 사회적 문제인데 그거를 믿으면 빚이 없어질 거다.
그래서 아무튼 말도 안 되는 빠는 게 있잖아요.
맞아. 부정적인 생각을 해서.
그래서 완전 그때 중학생인 도레맨이 완전 빠았다. 누가 저런 거를 보지? 이랬는데 <laughs> 근데 지금의 나.
왜 나가?
갑자기 그거 보고 출근길에 그거 보고 완전 교화된 거예요.
감화됐지 막.
<laughs> 감화돼가지고 열심히 돈을 벌어야지.
그게 우리가 이제 일원이 돼서 그래. 자본주의 톱니바퀴의 일원이 됐잖아.
<laughs> 진짜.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뭔가 이상적으로 살다가 그 톱니바퀴 일원이 되자마자 갑자기 아 그래. 회사 가서 열심히 하면 뭔가 될 거야.
맞아, 맞아. 뭔가 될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 뭔가 인생에 그냥 일상에 도움이 되거든요.
이 족같은 기분이 나아질 거야. 맞아, 맞아. 조금 그러니까 어떤 막 빚이 갑자기 없어지고 갑자기 우리 부모가 제이지 비욘세가 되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오늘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약간 마약 같은 거죠. 종교 같은 거.
약간 사이버 컬트 종교, 사이비 종교 같은 그런 겁니다.
종교. 응. 아니 그리고 저는 종교 있는 사람들이 항상 부러웠거든요.
응, 응, 응,
뭔가 그런 인생을 살아가는 원동력이잖아요. 막 힘든 일이 있으면은 뭔가 종교로 이겨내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종교가 없으니까 그런 저보다 더 큰 존재를 믿지도 않고 약간 그런 게 있는데 시크릿 같은 거를 보면은 뭔가 유니버스라는 게 있고 그 유니버스에 긍정적 기운을 계속 넣으면 이면 뭔가
응, 응. 그 유니버스가 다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고 나는 그냥 하나의 에너지고 좋은 에너지를 줘야 된다.
뭔가 될 거다. 부정적으로 생각해봤자 기분이 나쁘면 나오잖아요.
응, 맞아.
그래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고 중요한데 뭔가 기분이 그러니까 신이 그러니까 싫어 그렇게 하기 뭔가 막 그런 거에 막 맞춰주고 막 그런 게 너무 토 나와. 그렇지만 오늘도 출근해서 사이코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오늘도 가가지고 막 괜히 승질내고 막 훔쳐가가지고 아 했을 거야.
<laughs> 어, 어. 약간 사회적 자아를 얻으려면 사회적 자아 얻기로 적합한 그런 다큐예요.
얻으려면 그런 약간 그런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전 회사에서 출근할 때 대리님이 자기는 회사 오면서 왕좌의 게임 OST 듣는다 그랬어요.
음, 음.
전투 이러면서 회사에 와가지고 막 일하려고.
근데 잘 안 됩니다.
당연하지. 뭐 그렇게 이렇게 잘 된다고 하면 누가
잘 안 되지만 그냥 재밌다.
그냥 재밌다기보다는 뭐 그냥 뭐 감아낸다.
난 재밌어. 응, 감아된다. 한 5초 딱 5초간 감아된다.
진짜 솔직히 다 10 by 10 들어가서 다이어리 살 만큼 정도로는 감아낸다.
10by10 들어가서 예쁜 예쁜 열쇠고리 사고.
2019년은 열심히 살 거야. 그런 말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믿음을 심어줍니다. 그거가 또 웃긴 게 이 두 번째 추천작 때문인데요. 자, 제임스 아서레이 구루의 탄생과 몰락 이건데 이 사람이 약간 캠프 같은 걸 매번 열어요. 그 캠프가 맞아요, 맞아요.
자기계발 캠프 막 와가지고 막 믿습니까? 막 잘 됩니까?
그래서 이 그 자기계발 캠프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엄청 극단적인 상황으로 몰아넣는 거야.
실제로?
근데 캠프에서.
캠프에다가?
그래서 이제 이거를 넘어가면은 네가 이제 한계를 뛰어넘는 존재가 이런 식의 뭔가 그런 마인드셋을 가진 사람인데 이 사람이 마지막 그 캠프의 마지막 단계로 했던 게 엄청 막 무슨 뭐라 그러죠?
아, 너는 이제 뭐든지 다 할 수 있다. 말도 안 되는,
동굴 같은 데다가 엄청 더운 지역인데 거기다가 사람들을 가둬놓고 엄청 그 사람이 견딜 수 없는 그 온도까지 버티게 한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6명이 죽었나 봐요. 결국에.
당연하지.
그리고 죽었는데 이 죽었을 때 충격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다 뭔가 그런 정상적인 성인인 거야.
또라이 같은.
이 사람들이 다 이 그냥 이 어떤 한 사람의 말만 듣고 아, 나는 한계를 뛰어넘을 홀려가지고 한계를 뛰어넘을 거야.
거기 홀려서. 중간에, 그러니까, 어, 어.
중간에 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되게 여러 번 있었는데 그 사람이 약간 설득을 한 거죠. 아, 뭐 누구씨 막 지금 나가면은 자기한테 지는 겁니다.
개소리.
조금 더 버텨보세요. 근데 이 사람이 또 웃긴 게 그렇게 했을 때 도망을 간다고 했어.
자기 개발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그 막 시크릿에서 막 난 원하는 대로 될 거예요 이러던 사람이 실제로 뭔가 그런 식으로 추락을 하고 그 이후에 그래서 그 사람이 감옥을 갔는데 감옥을 갔다 나온 것도 자기 인생에 뭔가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다 만들어진 거야. 이런 식으로 완전 미친 사람이죠.
유니버스가.
또 하나 흥미로운 그런 비슷한 사이비 종교 얘기가 있는 게 오쇼 라즈니쉬의 문제적 유토피아라는 다큐인데요.
응. 아, 네. 영적 지도자 바그완 라즈니쉬가 미국 오리곤의 시골로 옮겨온다.
거기다가 약간 자기만의 어떤 나라 같은 걸 만들어요. 이 오쇼 라즈니쉬라는 사이비 종교의 그 위에 사람이, 이 사람은 막 어떤 마인드를 가졌냐면 막 그 1대1 결혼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하고 openly relationship 이런 거 막 다 서로 벗고 그냥 돌아다니고 막 엄청 자유 막 그런 거를 추구하는 어떤 동네를 만들어요.
아, 아, 다대 다수. 아, 어.
그래서 그 안에서 자급자족하고 그런 게 다 된 거야.
음.
근데 이 다큐는 재밌는 게 뭐냐면 알고 보니까 이 사람 밑에 있는 어떤 또 여성 <laughs> 지도자 같은 중간 단계, 중간 관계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엄청 똑똑한 여자인 거야.
높은 사람.
어린데 똑똑하고 그 지력이 아니요.
미국 여자?
미국 여자 아니었던 것
인도 여자? 라즈니쉬랑 같이 온 거야, 인도에서?
같아요.
어.
그리고 이 사람이 알고 보니까 그걸 다 꾸리고 이랬는데 나중에 오쇼 라즈니쉬가 얘한테 뭔가 그걸 한 거죠. 잘랐나? 이 사람을?
아, 너가 나 마음에 안, 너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냥 쳐내가지고 이 여자가 또 빡쳐가지고 뭐 이렇게 하고 그런 재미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 그래서 여자가 다 시스템 만들어놨는데 나가버리니까 엉망진창 되는 거구나.
그래서 결국 뭔가 되게 몰락하는 그 기로에 서 있고 지금도 이 집단이 있기는 있는데 그 되게 곳곳에 있어요. 막 뭐 어디 미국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막 이런 식으로.
이게 뭔데 이름이? 종교 이름이?
그 종교 이름이 생각이 안 나. 곳곳에 있는데 지금은 거의 이제 망해가는 수준. 이게 그때 엄청 센세이셔널했대요. 왜냐면 그 미국에 원래 그 오리건주에 있던 그 동네 사람들이랑 사이가 엄청 안 좋아진 거예요.
음.
이상한 사람들이 막 주황색 옷 입고 돌아다니고 막 이러니까.
아, 아, 땅값 떨어져서.
<laughs>
근데 FBI는 왜 수사한 거예요? 무슨 잘못해서?
이 사람들이 뭔가 그걸 하면서 탈세를 했나?
아, 당연하지.
그런 범죄 사실들이 되게 많은데 이거를 다 덮어요.
탈세하지. 음, 음,
그 조직 차원에서 다 덮고 그래서 그 미국에 있는 경찰들이 얘네를 내쫓으려고 하고 막 또 안 간다고 하고 막 그런 뭔가 정치적인 사건들도 있었고 다른 나라로 내보내려고 하고 그래서 뭐 결국 내보내줬나?
음, 다른 나라로 내보내려고. 음, 오부작 봤구나.
기억은. 아, 그거 꼭 추천해야 되는데 scientology.
뭐?
아, 그 사람 이름 뭐지? 근데 우리나라로 치면 되게 유명했던 배우가 김미연 정도 되는?
톰 크루즈?
김미연 맞나?
이미연?
이미연 정도 되는 배우가, 그러니까 명성황후처럼 이렇게 TV에 나와가지고 막 핫했던 그런 배우가 중년이 됐는데 가족이 전체가 다 사이언톨로지였던 거야. 그래서 평생 사이언톨로지로 살다가 나왔어요. 어떤 계기로 인해서. 왜 나왔지? 아, 맞아. 사이언톨로지가 어느 단계, 12단계가 13단계까지 있어서 13단계가 지금 탐 크루즈만 있는 거고, 그 참고로 누난가 여동생 같은 여자 형제랑 있고 그 밑에 쭉 있는 건데 이게 다 올라가려면 다 돈이에요.
어, 맞아. 응, 응,
그래서 연예인들이 사이언톨로지에 많이 빠지는 게 이게 다 돈 주고 올라가는 거예요. 다른 종교는 예를 들어 그 Christianity나 뭐 불교나 혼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혼자 성경책 읽고 혼자 기도하고 혼자 뭔가 스님하고 뭐 한다던가 뭐 이렇게 혼자 하는 거고 혼자 마음의 정화를 해서 뭔가 종교적 그런 성취를 하는 건데 scientology 돈만 내면 성취하는 거예요.
응. 어. 기도하는 거.
돈 내면 1단계 너는 수료했다. 약간 인강처럼.
응,
그래서 인강이 13개까지 있는데 그 13개 진짜로 인강 듣는 거예요.
응,
책 주고. 13개까지 다 하려면 뭐 몇 억 인가 든대요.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유명한 할리우드 배우니까 돈이 많잖아요.
응,
근데 막 일주일에 scientology 몇십 시간씩 투자했대요. 왜냐면 막 시험 본대요.
응,
1단계 하면은 또 시험 보고 단어. 딸기류라는 건 뭔가요?
응,
그러면 사이언톨로지에서 그 원하는 그 terminology에 맞게 막 설명해야 되고 주관식도 보고 객관식도 보고 막 그런데 그 돈을 해서 뭐 12단계인가 10단계가 되면은 자기를 완전히 컨트롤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준다고 사이언톨로지에서 계속 얘기한 거예요.
응, 응, 응,
1단계부터 10단계가 11단계가 되면은 자기를 완전히 컨트롤할 수 있고 내 마음과 내 머리와 내 모든 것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 있는 비법을 알려준다.
응. 맞아.
근데 그 scientology 만든 사람이 제가 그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scientology 거기 갔었거든요.
응,
얘기 안 했어요? 미국 여행 갔을 때 scientology 빌딩에 제가 갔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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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놀러 그냥 궁금하니까 너무 신기하게 생겼는데 하여튼 갔는데 엄청 친절하게 설명해줘요. 이 사람이 만든 사람이다. 앉아서 다큐멘터리 보라고.
응,
그러면 그 사람이 약간 그 독재자 선전 영화 같이 13살 때부터 3살 때부터 뭐 4개 국어를 했으며 뭐 6살 때 파일럿 자격증을 따갖고 뭐 SF 그 사람 그 scientology 만든 사람이 SF 작가예요.
응, 응. 어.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SF를 만든 거구나.
내 말이. 내 말이 그게 그 사이언톨로지가 뭐냐면 우리가 다 왜 이렇게 지구에 고통이 많냐?
현실에서.
우리가 외계인인데 어떤 scientology 근데 거기서 범죄자였던 거예요.
응. 떨어진 거구나. 어.
범죄자. 나쁜 놈들인데 이 여기 떨어져 온 거예요.
아,
옛날에 그 지구의 기원 때 떨어져서 여기서 막 나쁜 일을 하고 나쁜 씨를 막 퍼뜨리고 돌아갔나 죽었나 하여튼 그런 거야.
응, 응,
그러니까 그 지구에 그 나쁜 그 외계인 범죄자 씨 <laughs> 있어서 지금 지구가 고통받는데 사이언톨로지라는 걸 만들어서 그 지구에 고통받는 거를 구원해주고 착한 일을 많이 하자 이런 게 그 종교의 그거란 말이에요.
응, 응,
그거.
응,
근데 하여튼 그 할리우드 배우가 11단계가 드디어 된 거야. 그래서 아, 나도 이제 내 몸과 마음을 완전히 컨트롤할 수 있겠구나. 펴봤는데 그 박스를 주더래요. 한 개밖에 없는 거야, scientology. 그 박스를 열었는데 헛소리인 거야. 뭐 우리는 스파게티 별에서 왔고 우리는 다 스파게티 뭐 그런 헛소리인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확 깬 거죠. 다 헛소리를 내 딸이랑 내 남편이랑 내가 다 믿게 한 거야.
응, 응.
헛소리였는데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scientology 나오고 나서 엄청 그 사람들 쫓아다니면서 막 촬영하고 scientology 왜 나왔냐고. 그리고 예를 들어 얘가 제 여동생이에요. 그럼 얘가 나갔어요. 나는 계속 있어요. 그럼 여동생이랑 나를 못 보게 해요.
30초 남았어, 우리 촬영할 수.
어?
<laughs>
그 사람이 나왔는데 그래서 그 사람이 완전 사이언톨로지
비판하는 사람이었구나.
그래가지고 이 정화의 감옥은 이 사람이 만든 거 아닌데 그 사람이 미국에서 그 17부작인가 그래가지고 scientology 나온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 어떻게 나왔고 무슨 경험했는지 막 이런 거 다 해가지고 다큐멘터리에서 엄청 지금 사이언톨로지의 number one 그거예요.
적수.
지금 완전 사이언톨로지가 죽이고 싶어하는 사람 number one.
무서워.
이거 정화의 감옥도 보면은 진짜 흥미롭고 그 사람이 만든 다큐멘터리도 진짜 흥미로워요. 탐 크루즈라는 배우에 대해서 엄청 다른 얘기가 돼요.
<laughs> 맞아.
근데 엄청 흥미로운 게 하녀 이야기 주인공, 하녀 이야기 알죠?
네. 아, 알아요.
핸드메이드 테일.
응.
그 주인공도 사이언톨로지예요. 그리고 오렌지 더 뉴 블랙 알렉스도 사이언톨로지예요. 되게 흥미롭죠?
응. 마지막은 심리 마술쇼. 마술쇼.
심리 마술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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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런 브라운 거 보셨어요?
안 봤어요.
대런 브라운의 약간 3부작이 있는데 하나는 재미없고 푸시랑 희생을 보세요.
저 마술 안 좋아해요. 대런 브라운이 유명한 마술사죠.
응, 심리 마술사. 푸시는 뭐냐면 사람을 심리적으로 조작해가지고 사람을 살인하게 만드는 거.
오, 개 무서워.
근데 그 실험하는 뭐 대상자가 3명인가 있는데 뭐 2명은 실제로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물론 안정장치는 돼 있어요. 이 사람들 몰래.
실제로 살인은 안 하는 거지?
그 실제로 그 사람을 죽이는 그 제스처를 해요.
헉, 죽이려고 하는구나.
어, 그리고 희생은 완전 그 반대예요.
근데 못 죽이지. 장치가 있어서.
그러니까 푸시는 사람이 얼마나 악해질 수 있는가. 그런 외부적인 그런 강압으로.
얼마나 푸시할 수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희생인데 사람이 얼마나 선해질 수 있는가. 그런 외부적인 강압으로.
아, 대신 죽는 거구나.
그래서 이 사람이 엄청 백인 우월주의. 백인 우월주의인데 막 이민자들 싫어하고 이런 사람이 이제 실험 대상자로 뽑혀가지고 그 이민자 어떤 한 이민자를 위해서 자기가 자기 목숨을 희생할 수 있는가.
KKK다 이런 거. 아,
그래서 이 두 가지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약간 그 실험의 진위는 의심이 되는 게 대런 브라운이 이런 걸 막 찍을 정도면 엄청 유명한 사람인 거잖아요. 그 영국이란 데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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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막 그 실험을 하는 사람들이 그 실험을 한다고, 그 대런 브라운이 실험을 한다고 할 때 마치 다른 실험을 하는 것처럼 뽑아가지고 이 사람이 이상한 그런 그 실험을 시키는 거거든요.
되게 비윤리적인데요?
비윤리적인 실험을 시키는 거죠.
응, 응.
근데 이 사람들이 다 그건 줄 모르고 진짜 그 실험에 참여하게 되는. 그래서 난 뭐 그 진위 여부는 의심되지만 되게 재밌어요.
대런 브라운 얼굴을 보고도 흥미롭다.
흥미롭고 사람이 얼마나 그 심리적으로 나약하고 취약한 존재인지. 그러니까 되게 우리가 막 나의 주체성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 같고 근데 아니었던 거죠.
아,
그런 걸 보면은.
맞아.
나의 그런 사상이라는 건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고 남의 그 말에 항상 흔들리고 그 프레임화된 그 시선으로만 우린 보고 있고 그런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푸시되면 살인할 것 같아요. 푸시 안 돼도 살인해.
완전 살인하지.
근데 푸시되면 나도 맞아.
희생 들어가도 완전 희생하지.
나 되게 쉽게 스웨이돼서 그냥 이렇게 하면
나 되게 우리 되게 나약한 사람들이잖아. 응. 대런 브라운이 이렇게 손만 대도 그러면
마지막 거 나오지 안 얘기 다 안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찍게.
왜? 너무 구려서?
화질이 이상. 안녕. 또 봐요.
살자 살자 꼭 살자. 어제도 살고 오늘도 살자. Bye. I'm so so grateful for my ex. Thank you. Thank you. Next. <laughs> Thank you. Next.